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 좋은 정치연구소 정호진입니다. 2025년 1월 20일 월요일 정호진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말로 시작해야 되나 고민을 했습니다만 결국은 너무 충격적이고 참담하다는 말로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19일 오전 3시 윤석열 구속이 결정되자마자 윤석열의 추종자들이 서울지방법원을 습격해서 난동을 피우는 폭도로 변해서 폭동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 초유의 법원 습격이자 사법 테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내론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심리적 내전을 뛰어넘어서 거의 사실상 물리적 내전 양상으로까지 치달았던 것이 바로 19일 새벽에 벌어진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윤석열 구속됐습니다. 대통령 직위가 내란이라는 중대 범죄의 무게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한민국 대통령에게 초법적인 법 위에 군림하는 권한도 지위도 부여하지 않았음이 확인됐습니다만, 윤석열의 추종자들로 말미암아 대한민국 헌정사에 특히 대한민국 법원이 습격당했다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단은 지금 관련돼서 연행이 66명이 연행이 됐고요. 아마도 이들에 대해서는 결코 가볍지 않은 처벌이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것이 법의 이치에도 맞지요. 법의 이치에도 맞는 부분입니다. 그런 이제 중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게 우발적으로 즉흥적으로 벌어진 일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 배후 세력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발본색원하는 것이 저는 이번 서부지방법원 법원 습격 사법 테러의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윤석열 12.3 불법계엄 내란이 벌어졌을 때도 많은 분들이 초기에는 저 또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우발적이고 즉흥적인 불법계엄이 아니겠냐 했지만 드러난 실체는 결코 우발적이거나 즉흥적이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준비를 해왔다는 흔적이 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번 사태 또한도 단순 우발적이고 즉흥적인 폭동으로 규정하기에는 찜찜한 구석이 사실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련돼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정현님 오늘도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늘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 다뤄볼 첫 번째 부분입니다. 이게 오늘 동아일보 사설인데요. 법원 난동과 헌재월담, 2025년 서울 복판에서 벌어진 일 맞나? 라는 부분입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사법테러, 부추긴장까지 엄벌 책임 물어야 라고 동아일보도 이렇게 사설을 했고요. 웬만한 모든 일간지가 이 법원 이 습격과 관련된 사법 테러에 대한 비판적인 논조를 담았습니다. 다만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또 난데없이 양비론을 좀 들고 나오고 있는데요. 작금의 내란 사태와 관련된 양비론이야말로 윤석열이 마찬가지 입장을 갖는 것으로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내란은 협의도 타협의 대상도 합의의 산물도 아닙니다. 응당 내란에 대한 부분들은 정치적 법적 책임을 져야 되는 영역이죠. 뭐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마치 미 의사당 난입 사태를 대한민국에서 보는 것이 아니냐라고 느낄 정도였고요. 그 영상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셨겠지만 참으로 좀 무서웠습니다. 충격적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소위 극우 아스팔트로 불려지는 분들이 좀 어르신 분들이 많지 않냐라는 일반적인 생각이 있었는데 이번 서부지방법원 법원 습격 사법 테러를 보는 속에서 2030 남성들이 많이 등장했고 현재 연행된 사람들 중에 과반수 이상이 2030 남성들이라는 점도 저희가 새롭게 주목해야 되는 지점이 아닌가 이런 좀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오늘 뭐 긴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이런 사법테러 법원 습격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 법치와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부정으로 봅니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 뭐 소요죄 등 이들에 대한 정말 엄벌이 있어야 되면 당연한 것인데요. 과연 이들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발적 자발적으로 벌인 일인가라고 봤을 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12.3 불법 계엄 내란이 벌어진 지 47일 만에 윤석열이 구속이 됐습니다. 구속이 됐다는 소식과 함께 즉각적으로 이런 폭동이 좀 벌어졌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이 서부지방법원 폭동과 관련돼서는 삼각편대가 움직였다. 삼각편대가 움직였다라고 봅니다. 첫 번째 선두가 있었고요. 두 번째 측면 지원, 마지막으로 후방 지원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들을 이번 서부지방법원 습격, 사법테러 사건에 저는 이들이 배후 세력이라고 단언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 선두에 섰던 자는 다름 아니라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윤석열이 그동안 내뱉었던 얘기, 심지어 서울구치소에 있으면서까지 썼던 메시지 등등을 봐주십시오. 특히 체포되기 직전에 영상 메시지를 통해서 남겼던 얘기가 이번 폭동과 관련돼서 상당히 의미심장하다라고 저는 많이 생각합니다. 첫 번째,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했습니다. 본인이 저지른 불법 계엄, 내란에 대해서 단 한마디의 사과조차 없었고요. 도리어 대통령의 권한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내란이 아니다라고 구속영장 실질 심사에서 주장하기까지 했죠. 저는 윤석열이 지금 작금의 법원 습격 사태에 대한 총체적인 선두에서 이것에 대한 진두지휘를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체포 직전에 청년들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보냈습니다. 그 청년들에 대한 각별한 애정은 청년 일반이 아닙니다. 애국시민, 소위 말해서 윤석열을 추종하는 청년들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보였고, 직전에 김민전이 국회에 불러들였던 백골단 등등에 대한 부분으로 보여졌는데, 이번에도 이 서부지방법원 난입한 모습을 보면서 그 국회에 있었던 백골단 그 사람들이 이런 역할을 하려고 국회에 백골단을 부른 것인가, 많은 분들이 그것을 좀 연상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끝까지 싸우겠다. 청년들에 대한, 특히 윤석열 추종자 청년들에 대한 고무를 시켰던 이 참주선동 윤석열이야말로 이번 법원 습격 사건에 저는 가장 선두에 선 당사자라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측면에서 지원한 자들이 누구인가라고 봤을 때 저는 크게 두 부류를 봅니다. 하나는 윤석열의 변호인, 그리고 또 한 축은 국민의힘이죠. 윤석열의 변호인 그동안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석동현, 윤갑근 등, 응? 체포의 채자도 꺼내지 않았다? 비롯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수없이 했던 얘기는 자기 변호인인 윤석열에 대한 이 내란의 죄를 사실상 국민들이 실시간으로 봤음에도 불구하고 말도 안 되는 억지와 거짓 선동을 일삼았던 자들입니다. 뭐 법 기술자이죠, 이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지연시킬 것인가, 어떻게 하면 회피할 것인가, 다 이미 알고 있는, 유리창 부수고 국회 들어가서 심지어 총까지 겨누라고 얘기했던 것이 생생하게 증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2시간짜리 내란이 어딨냐? 심지어 헌재 가서는 평화계엄이었다? 일단 말도 안 되는 헛소리만 늘어났던 게 이들의 행태였습니다. 특히나 이 사람들 뭐라 그랬어요? 석동현 변호사인가요? 윤석열 그 구속영장 심사하고 있을 때 빨리 이쪽으로 오라고 하면서 소위 말해서 아스팔트 그들 부추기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들이야말로 사실 이번 법원 습격 폭동에 대한 저는 이 주동자 중에 한 축이 이들이라고 정말 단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들에 대한 것도 저는 처벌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검토를 해야죠. 지금 내란 수괴에 대한 옹호뿐만 아니라 지금 폭동에 대한 부분까지도 야기시킨 장본인들이 바로 이들입니다.
그리고 측면 지원 두 번째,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겁니다. 국민의힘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김민전 백골단을 국회에 불렀을 때부터 이 징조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셨죠? 윤상현 의원. 17명 곧 훈방된다. 그러니까 이 지금 걱정하지 말아라 하면서 사실상 월담을 조장을 했고요. 그래서 이번에 대규모로 사람들이 서부지방법원 담을 넘어서 습격하게 됐던 도화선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윤상현 씨 자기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발뺌하고 있고요. 심지어 지금 대한민국에 있지도 않아요. 미국 트럼프 취임식 한다고 전광훈 등과 손잡고 지금 또 미국 갔습니다. 저는 이 사람 아마 그랬을걸요. 이 부분이 지네가 장악하고 만약에 자기네들이 만약에 있겠다면 내 덕에 그랬을 거다라고 얘기했을 법한 사람이 바로 윤상현입니다. 야, 윤상현 씨 전 이해가 안 되는 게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훈방하라고 하면 훈방하는 게 대한민국 법치입니까? 그게 법질서입니까? 본인이 무슨 권한으로 훈방 조치될 것이라고 호언장담합니까? 본인이 경찰청 관계자랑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 경찰청 관계자랑 얘기하면 다 훈방 조치된다? 그런 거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 훈방 조치된다고 호언장담하면서 사실상 윤석열 추종자들을 서부지방법원으로 들여민 사람이 바로 전 윤상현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특히 서부지방법원 습격과 관련돼서 윤상현에 대한 부분들은 저는 분명히 법적 책임을 함께 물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몇 사람 발언과 페이스북을 소개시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김지현 전 최고위원, 성전이랍니다. 아스팔트 십자군의 성전. 뭇매를 맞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페이스북에서 이걸 지었다고 하는데요. 야, 이걸 성전이라고 표현하면서 아스팔트 십자군이요? 아, 정말 이 사람 저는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뭐 단단히란 표현보다는 더럽게 미쳤다라고 얘기하는 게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 저는 국민의힘 현재 지도부인 권성동 원내대표와 권영세 비대위원장의 이 인식에 대한 부분들은 대단히 위험하고 문제가 많다라고 봅니다. 권성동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시죠? 폭력 책임 시위대에게 일반적으로 물을 수 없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경찰 책임 탓을 돌렸어요. 응? 권영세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법원 폭력 엄벌에 광기 어린 마녀 사냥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법원을 습격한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런 행동을 벌이고 폭동을 일으키고 폭력을 일삼았던 그런 자들에 대해서 광기 어린 마녀 사냥이냐고. 이게 말이 될 법한 일입니까? 음? 심지어 정진석 비서실장은요, 어제 페이스북에 헌정문란 목적의 폭동인지 헌정문란을 멈춰 세우기 비상조치인지 국민이 판단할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저는 단언해서 말씀드립니다. 압도적 국민들은 헌정문란을 멈춰 세우기엔 비상조치가 아니라 헌정문란 목적이 폭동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적반하장식, 아전인수식 해석을 하다니요. 이 사람들이 지금 국회의원을 초선입니까? 재선입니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지금 3선 이상의 다선, 4선, 5선 국회의원들을 해본 사람들입니다. 특히 권성동, 권영세, 율사 출신, 검사 출신들이에요. 제가 국민의힘의 일련의 이 작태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두 가지입니다. 둘 중 하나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들도 지금 윤석열과 그 추종 세력과 마찬가지로요. 망상에 사로잡혀서 집단적인 정신착란 증세를 보이는 것이다. 아니면 두 번째는 다 알고 있어요. 알만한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의 정치적 이해득실, 입지를 위해서 대한민국 헌정 질서가 파괴되던 아무런 아랑곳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법원 습격 사법 테러와 관련된 부분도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쟁으로 몰아가는 물타기를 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니 세상에 이 폭동을 두고 과도한 마녀사냥이라니요. 광기 어린 마녀사랑이냐니. 이게 진짜 말이나 됩니까? 국민의힘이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방송 때도 왜 올라가는지에 대한 분석을 말씀드렸는데요. 과대표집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정세, 그런 상황들을 틈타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여론이라는 부분들이 민심의 방향과 추이긴 하지만 그게 고지고대로 그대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세심해 와야 되는데 뭐 아예 뭐 정신줄을 놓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리고 끝으로 얘기를 안 할 수 없는 세력이 있죠. 전광훈 그리고 극우 유튜버 이게 또 등장한 게 신남성연대가 등장하고 있고요. 일부에서는 기독교 특정 교단이 가세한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본인의 정치적 신념이라는 부분들은 있을 겁니다. 종교화된 신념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극우 아스팔트를 모아놓고 혹은 극우 아스팔트들이 하는 유튜브를 통해서 돈벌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은 당신들의 정치적 입지, 정치적 이해타산의 계산기를 두드린다면 이 사람들은 말 그대로 본인들의 돈벌이를 위해서 지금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네, 너무나 여기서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뭐 신남성연대, 2030 남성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일련에 벌어지고 있는 이 행태는 명백하게 말씀드려서 극우입니다. 극우. 물론 대한민국 역사에 극우 존재했습니다. 대단히 소수였습니다만 저는 지금 대단히 우려스럽고 문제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극우 세력들이 지금 합법적인 정치 권력과 손을 잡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윤석열과 손잡았고 지금 탄핵이 됐고 지금 구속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윤석열만이 아니라 국민의힘의 주요 지도부들, 그다음에 국민의힘 의원들, 영남 등등 이 사람들과 손을 잡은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국민의힘 어떤 다선의 영남 의원이 실명이 공개가 안 됐어요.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런 극우 세력이 존재했기 때문에 지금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자신만만하게 얘기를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대단히 저는 위험천만한 상황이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극우 세력들이 합법적인 정치 권력과 손을 잡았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합법적인 정치 권력도 저는 잠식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벌어진 현상이 뭐냐? 법원 습격, 사법 테러 마찬가지로 말 그대로 무법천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대한민국 정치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이 기로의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점입니다. 대단히 그래서 저는 걱정되는 지점이 그렇습니다. 뭐 앞으로 이 지금 내란이 조속하게 수습되고 정리되는 법적 절차 등을 거치게 될 텐데요. 박근혜 탄핵 이후에 국민들이 남겨야 되는 몇 가지 중요한 지점들을 금세 좀 잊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특히 이번 윤석열 구속, 그다음에 사법 테러를 보면서 이번이야말로 다시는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지 않도록 중대한 뭔가의 이정표를 남겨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법적인 책임은 당연히 물어야 되지만 정치적인 책임 또한도 저는 응당 물어야 된다고 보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런 극우가 합법적인 정치 권력, 소위 말해 국민의힘과 이 손을 잡고 있고 이것을 가지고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짓 선동의 정치를 통해서 대한민국 정치를 지금 혼란에 밀어넣고 있는 이 부분과 관련돼서 어떻게 절연을 시킬 것인지에 대한 부분도 저희가 정말 많은 지혜를 모아야 되는 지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결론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서부지방법원 법원 습격 사법 테러의 배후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 삼각편대 때문이다. 윤석열 선두에서, 그다음에 측면에서 윤석열의 변호인과 국민의힘, 후방에서 전광훈을 비롯한 극우 유튜버 세력과 특정 교단, 이 삼각편대가 지금 대한민국을 혼돈의 혼돈으로 빠뜨리고 있다. 끝나지 않은 내란에 심리적 내전에서 이제 물리적 내전까지도 치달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들에 대해서는 지체 없이 엄정하게 단호하게 조치를 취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지금 생각나서 말씀 안 드릴 수 없네요. 최상목 권한대행, 이따위 식으로 하다가는 당신의 말로도 편탄치 않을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상목 권한대행 당신의 말로도 이렇게 하다가 평탄치 않을 것입니다. 이 지금 서부지방법원 습격 사태가 벌어지고 나서 8시간 만에 입장을 냈어요. 그것도 뻔한 얘기를요. 이게 8시간 만에 입장을 낼 사안입니까? 어찌됐건 간에 대통령의 권한대행입니다. 대한민국 법원이 초유의 폭동 사태가 벌어져서 아수라장 박살이 났는데 8시간 만에 입장이라니. 이 사람 제정신인가? 이 사람 자기가 탄핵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여전히 윤석열의 부하 노릇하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들의 부역질을 하고 있어요. 지금 윤석열의 내란과 관련된 사법적인 절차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권한대행이긴 하지만 최상목 권한대행과 관련돼서 이미 비상입법기구 관련된 예산, 쪽지 예산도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어진 아이템에서 말씀드릴 텐데요. 최소한의 국민적 상식에 맞게 권한대행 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말로도 순탄치 않을 것입니다.